자, 지금 하시는 작업은 어, 사무실 앞에 풀이 많이 자라 있어서 그 풀 제거하는 영상입니다. 작업을 하는 데 있어서 그 풀 때문에 뭐 장애물이라든지 그게 잘 보이지 않습니다. 그러면 미리 앞에서부터 살짝 제거해 보면 뒤에 무슨 장애물 같은 게 있는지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작업을 하실 때는 안전하게 뭐 장애물 같은 거나 기타 시설물이 다치지 않게 작업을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자, 시야가 확보된 곳은 과감하게 쭉쭉 어, 벗겨주시고, 삼날쪽으로 이용해서 바닥을 긁고 진입을 하시면 밑에 하부에 예, 풀이 엉키는 걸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. 바닥면을 보시면 어, 대부분 많이 다 벗겨져 있는데요. 제거하실 때도 흙을 좀 많이 파더라도 이렇게 벗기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모아진 어, 풀 같은 경우에는 뒤쪽으로 건방을 해서 작업 공간을 확보하시고요.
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.